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를 추진하는 가운데 과학기술의학전문대학원 설립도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유니스트도 과기의전원 신설에 본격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김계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충북대에서 대통령 주재로 열린 필수의료 전략회의. 십칠 년 동안 삼천여 명으로 묶여있는 의대 입학 정원을 늘려 필수의료 인력을 양성하는 한편 과학의료인 양성도 강조했습니다.
임상 의사뿐 아니라 관련 의과학 분야를 키우기 위한 의료인도 양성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과학기술특성화대학의 의전원 설립 추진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의과학대학원을 설립한 카이스트는 과기의전원을 신설해 의료 전문 데이터 공학자, 신약 개발자 등을 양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포스텍도 오십 명 정원의 의전원과 함께 구백 병상의 대학 부속병원도 민자로 도입한다는 전략이고, 지스트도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정원 과기의전원 설립을 선언했습니다. 유니스트도 의전원 설립에 뛰어들었습니다. 울산대 의대와 함께 운영하는 의과학자 육성 프로그램 등을 부각시키고 동남권 원자력의학원, 울산 산재전문 공공병원 등과 연계하는 모델을 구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집 정원은 사십 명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과기의학 전문대학원이 이제 과기원들 중심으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어서 저희도 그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부 발표에 따라서 저희도 이제 정부에 어, 요청을 할 생각이고요.
유니스트는 열악한 지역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유관기관들과 함께 울산 전체가 상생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시도 유니스트 과기의전원 설립을 위해 행정 절차 등에 있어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계애입니다.